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우리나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미 일 년 전에 이런 홍보를 했었더군요. 문신기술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한 미래가 온다라는 제목으로 패치형 문신 같은 것을 인체에 붙이기만 하면은 모든 우리 일상생활이 편리해진다는 내용의 홍보 영상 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라면 우리나라의 공공기관입니다. 그런데 이런 홍보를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가 이미 오래전에 딥스에 접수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영상이 정부에서 만든 영상이라니까 정말 믿기 힘듭니다. 티비나 미디어에 이미 세뇌되어 있는 대다수의 국민들은 하얀 신발처럼 이번에도 아마 별 의심 없이 또 이런 것을 덥석 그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아찔하기만 합니다. 이것은 짐승의 표가 이미 우리 곁에 이렇게 밀접한 상태로 그렇게 가까이 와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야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짐승의 표는 결국 최종적으로 이런 형태로 최종점을 찍을 거라고 제가 늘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얀 신발로 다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양자점 문신 같은 그런 형태의 표가 실제 개개인에게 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모든 정황으로 볼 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이 마지막 시대가 맞긴 맞는가 봅니다. 자, 그러면 이 표는 언제 실제 개개인에게 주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요, 오늘 내일 하는 식으로 그렇게 임박한 종말론을 외치는 그런 메신저들이, 그런 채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이스라엘 그 토라력으로 본다면요, 한일회라는 것은 아무렇게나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일회는요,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구 년 구월 이런 식으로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불변의 그 정해진 어떤 틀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정작 다급하게 떠들어야 될 그 임박한 종말론을 외치는 그런 메신저, 그런 채널들의 지금 실제 지금 임박한 휴거를 그렇게 외쳐야 할 텐데 조용하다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고 있는 칠 년 환란 전 휴거로 본다면요, 사실 지금 그렇게 떠들어야 됩니다. 임박한 휴거라고 정말 몇 달 남지 않았다고 그렇게 외쳐야 하는데 조용하다는 겁니다. 그들은 정보에 어두워서 그렇게 외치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칠 년 환란 전 휴거를 외치는 사람들은 이 짐승의 표가 전 삼 년 반 그 기간에 주어질 것으로 그렇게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후 삼 년 반 기간에 실제 개개인에게 주어진다고 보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온 그 대환란 기간 말입니다. 그 대환란 기간, 그러니까 칠 년 환란으로 본다면 후 삼 년 반 그 기간에 해당합니다. 그 기간에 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휴거나 칠 년 환란에 관한 그 국제정세나 유엔 어젠다나 딥스의 계획을 종합해서 본다면요, 휴거는 분명히 우리 앞에 이렇게 가까이 다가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가장 유력한 것이 이번에 시작하는 한일회가 다니엘이 말하고 있는 그 마지막 한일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딥스의 계획이 그렇고 유엔 어젠다가 이천삼십 년 안에 모든 것을 끝내는 것으로 그렇게 계획해 놓고 있다고 해도요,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역사를 쓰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만약에 그대로 진행하실 수도 있지만요, 늦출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휴거 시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자신이 휴거 신부로 준비되어 있, 있는가 아닌가가 더 중요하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온 겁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바로 신부단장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초점을 여러분이 맞추셔야 합니다. 느슨해지지 마시고요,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루하루 신부단장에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정부 공공기관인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짐승의 표로 의심해 볼 만한 그런 홍보 동영상을 이미 일 년 전에 만들어서 홍보를 했었다는 그런 정보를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당부하신 말씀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면서 깨어있으라는 그 말씀 말입니다. 짐승의 표의 최정점을 이렇게 정부가 직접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홍보했다니 정말 충격적입니다. 정말 믿기 힘듭니다. 세상 모든 나라가 실은 딥스의 손 아래 있다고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게 모르게 빈틈없이 세상은요, 하나둘 이렇게 모든 계획들이 그렇게 차질 없이 진행되고 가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바쁘게 살아가는 데만 여러분 온통 신경을 집중하지 마시고요. 이젠 우리 주님께만 집중해야 할 그런 시대가 분명히 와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느슨해지지 마시기를 다시 한 번 더 권면드립니다. 짐승의 표의 최정점이 이렇게 이미 정부에서 홍보가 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백신 패스가 사라진 것이 아닌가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마 제이의 플랜데믹이 저들에게서 계획되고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곧 짐승의 표 최정점인 그것이 우리의 신분종 역할을 할 날이 이렇게 코앞으로 다가와 있음을 제가 이렇게 분명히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나서서 이렇게 홍보 동영상을 찍어서 홍보할 정도라면 정말 수년 내에 우리 앞으로 실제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